네, 레이스는 그러니까 제목이 뭐야라고 했을 때 이제 레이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영어로는 알에이씨이라고 실제로 이제 제목을 보시면 사이사이에 점이 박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홍보 마케팅 쪽에 네 가지 단어에서 앞 글자를 딴 걸로 제목을 지었고요. 그러니까 리서치, 액션, 커뮤니케이션, evaluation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각 문자의 의미는 그렇게 있고, 실제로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 직장 생활을 하는 다양한 사람들의 어떤 그 커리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각자의 입장에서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각자의 레이스를 달려가는 이야기다. 그러니까 하나의 뭐 목표를 향해서 뭐 같이 막 경쟁을 한다는 느낌의 레이스라기보다는 각자의 자기 호흡과 자기의 길을 가는 각자의 레이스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래서 제목을 레이스로 정했습니다.
네, 감독님 연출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점에 좀 주안점을 두셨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홍보 이야기를 했을 때 결국은 이제 대중들을 상대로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게 지금 이 동시대에 일어나는 일이어서 아 이게 조금만 예를 들어 이제 조금만 대충 하면 정말 욕을 <laughs> 많이 먹겠구나. 그래서 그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기자들, 그러니까 전통적인 신문사나 뭐 언론사를 향한 뭐 홍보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디지털 홍보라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 고객들을 대상으로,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홍보도 많아서, 그러니까 그 디테일들을 어떻게 살려야 하는가, 그게 하나가 이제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이고, 또 하나는 이제 홍보 일을 할 때 이제 여기도 보시겠지만 이제 세용이라는 대기업 홍보실이 있고, 정말 윤조가 예전에 일했던 작은 정말 세 명짜리, 네 명짜리 회사도 있고, 얼스컴이라는 그 자리를 잡은 잘 나가는 홍보 대행사도 있고, 이분들의 각자의 포지션에 있는 분들을 많이는 인터뷰를 못하고 몇 분을 뵀는데 정말 같은 일을 하지만 어디서 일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다르구나.
음. 네.
그래서 그 디테일을 뽑아, 뽑아내야겠다. 그것이 각자의 캐릭터를 주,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정말 오피스물은 익숙한 드라마의 소재인 만큼 스펙 제로 신입사원만으로 연상되는 이 클리셰들이 많습니다. 레이스는 버라이어티한 직장 생활을 리얼하게 담아낸 작품인 것 같은데 직장인의 애환을 생생하게 담아낸 부분이 대표적으로 미생이 좀 연상되기도 합니다. 미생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지점 또는 차별점은 어떤 점인지, 그리고 차별화된 매력 말씀해 주시죠.
음, 미생 워낙 좋아하는, 그러니까 정말로 그 오피스 드라마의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그쵸.
어, 실제로 어떤 그 저, 세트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떤 분위기 부분은 사실 미생 아니면 뭐 나의 아저씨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차용해 오긴 했어요. 그러니까 화려하지 않은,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을 만들자 했을 때는 정말로 좋은 모범이 됐던 것 같고, 어, 뭐가 다르냐고 말씀하시면 어, 약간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생은 좀 더 그 회사 이름 지금 기억은 안 나지만 그 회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주로 했다면, 저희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홍보 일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예를 들어 서동원 같은 경우에는 어, 세용 안에는 별로 안 들어오지만 또 다른 홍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을 홍보 일에 대한 여러 갈래를 다루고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도 다른 오피스물과 어떤 차이점이 있나 이런 질문 하셨었잖아요. 그때 제가 떠오른 생각은 다른 회사에는 박윤조가 없잖아.
어.
<laughs> 박윤조가 있는 곳은 뭔가 이렇게 좀 분위기도 달라지고, 네, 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친구여서 그 저희 드라마 전체의 느낌을 거의 책임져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는 왜 다녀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조직이 싫으면 자기가 떠나는 게 맞아.
그렇게 나를 이용해 보시겠다?
스카웃 제의하려고 왔습니다.
Yes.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고생 시작, 지옥 시작.